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의 핵심을 읽어주는 토크아이티 세미남 고우성피디입니다. 클라우드 네이티브 시대 agile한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개발 배포하기 위해서는 씨아이씨디가 필요하고 동시에 지속적인 테스트가 수행되어야 되는데, 문제는 매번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는 것이 너무 번거롭다는 점입니다. 이때 생성형 에이아이가 어떻게 testing을 도와줄 수 있는지 윤성열 강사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이제 요구하는 바가 어떤 거고 그게 어떤 형태로 testing 코드가 나온다라는 날리지를 이제 다 가지고 있으면, 요즘 이제 생성형 AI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어떤 자연어 형태의 요구사항을 주면 그거를 약간 코드와 비슷하게 해서 testing pseudo code 정도는 나오거든요. 그런 형태로만 하더라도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단축이 돼요. 우리나라 이제 티디디가 왜 안 됐을까요? 티디디라는 개념은 굉장히 전부터 나왔었고 어, 이슈도 많이 됐었는데 실제로 그걸 하는 기업은 별로 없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아니 개발하기도 바쁜데 테스트 코드를 언제 만들어? 약간 이런 이제 컨셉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게 잘 안 퍼졌어요. 근데 그런 어떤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사실 굉장히 뻔한 코드들을 반복적으로 그리고 그 기계적으로 만들어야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거든요. 지루하죠. 그리고 또 그게 상당히 많은 실제 코스트를 발생시켜요. 개발자로 하여금. 그래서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가 나오면서 아주 창의적이고 뭐 이런 역할들은 사실은 조금 기대하기 어려, 어려울 수 있지만, 굉장히 포멀하고 반복하고 또 이제 실제 코스트가 많이 드는 상당 부분들을 에이아이가 좀 도와주는 거죠. 그런 형태로 하면 생산성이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오늘 어 나중에 좀 말씀드릴 내용 중에 하나는 그런 테스트 코드들의 아주 핵심적인 부분들은 공학에서부터 가지고 오고, 그거를 아우르는 어떤 코드를 작성하거나 또 일반적인 코드로 붙이거나 이런 내용들은 에이아이를 활용하면은 훨씬 어, 생산성 높게 어, 저희가 접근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을 좀 다뤄보고자 합니다. 에이아이를 써서 어, 뭐 안 되는 걸 되게 하라, 뭐 이런 것까지 사실 기대하지는 않고 있어요. 아직은 현재 시-, 수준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적중률이 높은 우리의 생산성을 극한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라고 좀 봤을 때 이런 겁니다. 소스 코드로부터 테스트 코드를 추출하는 게 너무 잘 돼요. 왜냐하면 소스 코드를 보면 이 소스 코드의 구조, structure가 다 보이잖아요. 그리고 어떤 값이 들어가면 어떤 게 나와야 한다라고 하는 게 대부분 유추가 됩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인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는데 굉장히 좋아요.
네, 없는 내용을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좀 놀라운 거는 뭐냐면 최근에 이제 그 제가 아시는 분이 요 저랑 같이 이제 에이아이를 계속 연구를 하시거든요. 근데 레거시 코드가 너무 복잡한 어떤 환경이 있었어요. 이, 이 레거시 코드를 좀 걷어내고 싶은데 뭐, 이게 뭔지도 모르는 그런 게 있잖아요. 이게 뭐 어떤 기능을 하고 어느 범위 도통 모르지만 없으면 안 돼. 약간 이런 이제 레거시 코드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이거를 현대화를 하겠다. 근데 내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이제 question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까? 왜냐하면 이제 그분도 이거를 다 일일이 봐가지고 어떻게 뭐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어 저희가 조금 이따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커서라는 아이디이 tool이 있어요. 그 아이디이 tool을 써서 모든 코드를 다 import 시키고요. 자, 분석해줘. 이게 무슨 소스야? 라면 네, 그 소스를 읽고 얘가 전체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다 description을 해줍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그러면은 이런 코드들에 대해서 테스트 코드를 짜줘 하면은 이제 각 모듈별로 테스트 코드도 generation 어느 정도 되고요. 그러면은 나중에 그 generation 된 테스트 코드들만 쭉 뽑아서 그 테스트 코드를 만족하는 새로운 코드들을 짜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레거시를 전환하는 어떤 방법이 되겠죠. 그렇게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 이제 두 번째로는 요구사항으로부터 테스트 코드를 추출하는 게 굉장히 생각보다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요구사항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연어로 된 요구사항도 괜찮고요. 로직 자체를 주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요구사항 뭐 테이블, 엑셀, 파워포인트, 피디에프 이런 여러 가지 장치를 통해서 요구사항들을 주면 그 요구사항에 어느 정도 맞는 테스트 코드를 generation 해줍니다. 다만 어, 이때는 요구사항이 자연어죠. 그렇기 때문에 요구사항의 바깥의 영역이 뭐냐면 기술 영역이에요. 이 요구사항은 사실은 모든 기술을 다 담지는 않잖아요. 비즈니스에 대한 내용을 위주로 담기 때문에 기술 세트가 명확하게 있지 않으면 테스트 코드가 좀 잘못된 코드가 나올 여지가 높습니다. 그래서 요구사항으로부터 테스트 코드 추출을 하는 경우에는 우리의 그 환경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제시해 줘야 돼요. 이를테면 뭐 스프링 부트를 사용을 하고 몇 버전을 쓰고 뭐 예, 디비를 뭐 쓰고 이런 것까지 다 꼼꼼하게 주고, 제일 좋은 거는 제가 테스트 코드 몇 개 작성을 해보고 그걸 던져주는 거죠. 그럼 아, 요런 요런 세트가 돌아가는 어떤 테스트 환경이야. 여기에 맞춰서 이제 이 요구사항에 대한 거를 다 해봐. 이런 식으로 줄 수 있는 거죠.
테스트 자동화 관련 체계적인 온라인 강의가 준비되어 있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상세한 커리큘럼을 보실 수 있고, 테스트 자동화와 클라우드 네이티브 시대에 맞는 소프트웨어 개발 강의나 컨설팅 관련 상담은 아래 문의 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관련 영상이 있으니 클릭해보세요. 제가 진행하는 테크 전문 방송 토크아이티에서 하는 토크형 웨비나에 한번 참여해보시면 어떨까요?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지속적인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